와, 야, 진짜 시원해.
어. 하나, 아빠 구조 좀 해줘.
끝!
부어!
다 부어?
어, 다 부어!
다 부으면 넘칠 것 같아.
안 넘쳐, 안 넘쳐. 끝!
끝! 잘했어.
왜 넋을 놨어?
땀이 오늘 진짜 많이 나.
마스크를 못 벗어서 그런가 봐.
아, 마스크가 다 젖어가지고 숨이 잘 안 쉬어져. 알겠어. 다시 시작해볼게, 그럼.
힘내.
다 됐어.
힘을 내요, 슈퍼파워.
오늘은 사이트 자리가 타프치기 좋아가지고 아주 순탄하게 쳤습니다. 근데 너무 더워요. 마스크가 다 젖어가지고 숨이 잘 안 쉬어져요. 얼음이 딱 때맞춰서 나왔어.
나왔어?
내가 다 써야 될 것 같아.
시원하게 한 잔 때려. 탔어.
아빠 어서 가자.
딸은
물 한 잔 하고 가게 하면.
계곡 가자고 보채고 있습니다.
나도 물 한 잔. 나도 목마.
빨리 마시고 계곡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준비 다 됐어? 그럼 물러나고 갑시다.
가자! 가자!
그럼 어디다 놓으면 되냐?
물이 차가웠으면 좋겠어요, 진짜. 우리 여기서 놀면 되겠네.
우와!
여기서 놀까?
저기 괜찮은데?
여기 괜찮지? 와!
와!
야, 진짜 시원해!
와!
와! 야!
와!
아, 야, 이거 텐트 칠 때 더웠던 거야. 싹 없어져, 싹 없어져. 와!
와.
하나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
와.
어?
들어가 봐.
푹 들어와, 푹. 겁먹지 마. 여기 지상 나오냐? 자기 여름 캠핑은 확실히 계곡이 있어야 될 것 같아. 옆에 물이 있어야 돼.
<laughs>
바다 말고 계곡. 야, 진짜 시원하다. 야.
와.
와. 야, 차가운 감이 없어 나는. 너무 시원해.
그래?
아우. 야, 뭐가 차가워. 이게 시원하지. 진짜 시원해. 어우.
뭐야, 왜 답단데?
아, 자기야.
어.
너무 좋다, 야. 와. 이래서 계곡 있는 데로 오는구나.
나도 들어가고 싶어.
텐트 치다가 땀 많이 나가지고 죽을 뻔했는데 들어오니 너무 시원하다, 야. 와. 여기 돌 하나 같은 거 하나 딱 있으면 되고 가도 되겠어. 야, 여기 그늘 진짜 잘 돼 있다.
근데 엄청 좋다, 진짜.
그치?
엄청 좋아.
오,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윤쓰 패밀리 캠핑입니다.
윤쓰패밀리 캠핑입니다. 오늘 날씨가 정말 많이 더웠거든요.
맞아요.
텐트 치면서 이미 다 젖었었는데, 와, 여기 계곡 장난 아니야.
텐트 사이트에도
해드릴게요.
그늘이 진짜 많은데 여기 계곡 있는데 다 그늘로 돼 있어가지고 놀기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물도 많이 깊지 않고 그렇다고 너무 얕지도 않아가지고 요 딱 저희 딸내미 또래 애기들 놀기 딱 좋은, 그늘도 많고 되게 좋잖아.
맞아.
근데 물이 엄청 차갑지가 않아. 딱 들어와서 놀기 딱 좋은 정도? 날이 더워서 그런가? 그리고 여기가 되게 사이트가 굉장히 많은 곳인데 계곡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렇게 분리돼 있고 각각 한 가족씩 놀기 좋게 <laughs> 딱 분리가 돼 있어.
아, 맞아. 그래가지고 지금 요 공간을 저희 가족만 쓰고 있습니다.
너무 좋다.
너무 좋네요.
아, 너무 좋다.
아무튼 오늘 재밌게 캠핑하고 가보겠습니다. 안녕. <laughs>
아니요. 우리.
오늘
앞으로 안 나간다고? 잘 나가봐. <laughs> 안 나간다고? 배가 바닥에 닿았는데 앞으로 나갈 리가 있나?
배가 많이 나와서 배가 닿잖아. 물놀이 후엔 뭐다?
라면!
일단 라면 하나 끓여 먹고 물에 가서 또 놀자.
그래요. 와우!
나 컵라면 달라니까. 아빠, 나 컵라면 그거 줘.
생라면은
라면 끓는 게 아주 그냥 그래. 파워스토브 다시 산 거에 후회함이 없다. 어때?
맛있어. 캠핑 와서 먹는 라면이 진짜 맛있어. 근데 거기다가 물놀이까지 하고 먹으니 더 맛있지.
아, 아우, 너무 시원해.
시원해?
나.
아,
더워지.
야, 오늘 1도 안 덥다, 야. 너무 행복하다.
너무 좋아 지금. 이럴 수가 있구나. 여름에는 1위 계곡 캠핑장 가야 돼 진짜. 아.
나는 그럼 저녁 준비를 하고 있을게요.
저는 엄마랑 같이 있을게요.
아빠 씻고 오세요. 여보, 양파를 잘못 썰었어. 결을 잘못 냈어.
이게
여보,
어?
내가 마늘 편쓰기 얼마나 잘하는지 보여줄까? 하나, 엄마 칼질 잘하지? 아니야? 됐다.
오늘 저녁은 소팔소 곱창입니다. 인터넷으로 구입한 건데 금방 매진이 돼요. 그래서 어렵게 구했습니다. 집에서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캠핑 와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서 한번 해 먹어보려고요.
그리들의 파워스토브 조합이면 맛이 없을 수 없는 거 아니냐?
그치. 집에서 그냥 후라이팬에서 먹었는데 맛있었는데 그리들의 파워스토브 해가지고 먹으면 맛있겠죠?
그러니까. 아, 곱창하기 전에 계란 후라이 해야지, 오빠. 하은이 줄 계란 후라이부터 해주세요. 그리들의 계란 후라이 진짜 맛있다는데. 그래서 오늘 계란 후라이를 해 먹으려고 계란을 들고 왔습니다.
아, 잘 너무 탄다.
이게 다 붙어서 뒤집을 수가 없어요, 여보.
잘라.
이거 어쩔 것이야. <laughs> 이거 다 탄다, 다 타. 여보! 내가 노른자 살려달라고 했잖아요. 세 개를 한꺼번에 터뜨리는 이런 스킬은
소금을 안 뿌렸어! 이거 어떻게 해?
실망이야.
냄새 좋아 근데 자기. 또 뒤집어?
저리 치워요.
<laughs>
<laughs> 비주얼 진짜 어마어마하다, 여보.
계란 하나에 그냥 초토화됐네.
이게 잘하더라고, 다른 사람들은.
이쁘게 구워주세요. 우리도 곱창 비주얼 한번 살려보자. 너무 맛있겠다. 너무 먹고 싶어, 여보.
못 올려.
어우, 맛있겠다. 나 엄마 양파를 잘못 썰어가지고. 여보, 근데 문제가 생겼어.
뭐?
밥이 탔어, 밥이.
아유, 하면 좀 어때?
어떡하지? 냄새 장난 아닌데? 씨, 어떡하지? 아. 우와.
어떤데?
겉바속촉?
그래?
<laughs> 아우, 소스를 빨리 만들어야겠다, 여보.
엄마, 이것 좀 보여줘.
먹자.
야, 먹자, 하나.
이것 좀 보여줘.
보여줘도 돼.
보여주고 와.
<laughs> 파리바게트와 노르디스크의 콜라보.
요게 막걸리 잔으로 참 좋을 것 같아서 막걸리도 한 병 사왔습니다. 우리
엄마가 좋아하는 소성주.
이렇게 담아줘.
알았어.
응. 응! 그냥 진짜 맛있어.
맛있지?
야.
아우,
아우, 역시 소성주. 내 서타일.
야, 이거 막걸리 잔으로 딱인데 양이 한 번에
응.
엄마, 나 여기다 여기.
쫙 완샷할 양.
먹어봐요, 여보. 너무 맛있다.
나는 청양고추랑 먹는 게 너무 맛있더라고.
그래가지고.
나 계란. 나 쌈.
맛있어, 맛있어. 집에서 먹을 때는 한 봉지가 진짜 많았거든?
모자랄 것 같지?
오늘 왜 모자란 느낌이냐? 힐링되는 느낌이야. 집에서 맨날 더운데 덥다 덥다 막 그러고만 있다가 여기 나오니까 시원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으니까 진짜 힐링되는 느낌? 야, 오늘만 같으면 진짜 진짜 더운 날도 뭐 캠핑 하겠다, 야. 야, 근데 여기가 그늘이 진짜 많아.
맞아.
아까도 얘기했지만 사이트뿐만 아니라 저 물놀이 하는데도 햇빛 하나 없이, 어?
아니, 사이트들이 웬만한 사이트들이 다 그늘이 엄청 좋네.
계란 맛있어?
응, 엄마, 저 고기 다 먹어요.
뭐라고?
밥 벌써 다 먹었다.
계란이 왜 맛있는지 알아?
왜?
그리들을 다해서.
맛있어요? 야, 안주가 모자라겠는데 오늘.
왜 이렇게 맛있어?
응?
모자라네?
이게 진짜로 비주얼은 이래도 진짜 맛있다니까. 응?
여보,
맛이 중요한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이 맛있는 걸 비주얼도 좋게 굽는다고. 저 마시멜로 빨리 먹고 싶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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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랜만이다.
빨리. 마시멜로 좀 맛있게 구워서 엄마한테 줘.
알았어.
너무 가까운 거, 아, 됐다.
구워서 맛있게 구워줄게. 으악!
색깔 이쁘지?
으악!
다 넣어?
빨리 넣어.
한 번에 다 넣어?
으악! 으악!
살짝만 구울게요.
살짝만 구워주세요. 안 타게.
아주 노릇노릇하게 구워지고 있어요.
그러면 엄마는 복숭아를 깎을게요.
좋네요. 복숭아가 너무 맛있어요.
복숭아 너무 잘 사지 않았어요?
누가 샀어요?
아빠.
<laughs>
이렇게.
넓게 발라, 넓게. 다 전체적으로.
쫙 펼쳐주세요. 맛있게 발라주세요.
네.
맛없게 바르면 안 먹을 거예요.
크림치즈 이쁘게
아, 예쁘게 하고 있잖아.
하고 있는 거야?
아이, 완성되면 이뻐져.
여기다가 복숭아를 이렇게 올려서 먹으면 엄청 맛있다던데.
알았어, 그 버터를. 엄마가 그 메이플 아니라고.
메이플 같은데? 엄마 한번 먹어보고 맛이 괜찮으면 얘기해줄게.
아빠, 맛 안 괜찮으면?
그러면 먹지 마. <laughs> 야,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나도 하나 올려줘봐요, 그럼.
응?
됐다.
네.
식빵에 크림치즈 발라서 복숭아를 올리고 메이플 시럽을 뿌렸습니다. 먹어볼게요. 맛있네.
맛있지?
야.
자, 먹어봐.
텐트를 다 접었고요. 아이가 물놀이를 더 하고 싶어 해가지고 일찍 접고 물놀이를 한번 하고 집에 갈 겁니다. 여기 캠핑장이 정말 마음에 들었고요. 여러 가지로 그늘도 많고 계곡도 좋고 개수대나 샤워실 이런 부분이 아주 깨끗합니다. 그래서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저희는 재방문 의사가 100% 있습니다. <laughs> 그럼 오늘 우리의 캠핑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뭐 하세요? 에? 온탕 들어가신 사람들 같아요. 어?
엄마, 우연이가 나한테 돈 던졌어, 돈.
우!
아주 좋은데?
어허! 하나, 아빠 구조 좀 해줘. 아빠 물에 떴어. <laughs> 오, 진짜 뜨거울 것 같아. 어때?
맛있다.
맛있어? 맛있지?